그 정도가 지나쳐 짐 캐리는 실제 부자처럼 싸우기도 했고 실제 프로레슬러와 싸우고 싶어 했죠. 이 모든 광기는 촬영이 끝난 후 몇 년 동안 이어졌고 짐 캐리는 점점 우울해졌으며 허무주의적 신비주의 환상까지 가지기 시작합니다.
There is no me.
There's no you.
No.
그리고 가장 심각했던 사건은 그의 여자친구 사건입니다. 캐나다 온타리오주에서 웃음에 중독되어 버린 한 아이가 태어납니다. 그의 이름은 짐 캐리. 그는 어려서부터 남들에게 웃음을 주는 행복에 중독되어 있었습니다. 그게 어느 정도였냐 하면 학교에서 수업 진행을 방해할 정도로 장난을 많이 쳐서 수업 시간 동안 조용히만 한다면 수업이 끝난 후 십오 분 동안 무대를 제공하겠다는 딜을 할 정도였죠.
Well, if you if you if you're cool, you know, if once you finish your stuff, if you don't bother everybody, I'll give you fifteen minutes at the end of it. So I just kind of finish my work first and gear up for my set.
사실 짐 캐리가 이렇게 남들을 웃기는데 집착에 가까운 열정을 보인 이유는 바로 그의 엄마 때문이었습니다. 짐 캐리의 엄마는 오랜 세월 우울증을 앓고 있었는데요. 엄마가 자신의 개그를 보며 웃는 모습이 너무 좋았던 짐 캐리는 그렇게 하루 종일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웃길 수 있을까 고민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I had a sick mom, man. I wanted to make her feel better.
하지만 그런 짐 캐리의 웃음 바이러스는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열두 살이 되던 해 아버지가 직장에서 해고를 당했기 때문이었는데요. 아버지는 코미디언이라는 꿈을 포기하고 안정적인 생계를 위해 회계사라는 직업을 선택한 것이었기에 그 해고 사건은 더 충격적이었죠.
When I was about fourteen or fifteen, my father lost his job, and I actually became homeless for quite some time.
그때 짐 캐리는 학교를 그만두고 아버지와 함께 철강 공장에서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버려진 차 안에서 잠을 자고 공중 화장실에서 세수를 하며 지냈죠. 이후 열심히 노력한 짐 캐리의 가족은 다시 집을 구할 수 있게 되었지만 이 경험은 짐 캐리의 인생에 엄청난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I learned many great lessons from my father, was that you can fail at what you don't want, so you might as well take a chance on doing what you love.
그렇게 코미디언이라는 자신의 꿈을 위해 엘에이로 떠난 짐 캐리는 여러 코미디 클럽에서 공연을 이어갔습니다. 그때 짐 캐리는 자신만의 독특한 코미디 스타일을 창조해 나가는데요. 하나는 그의 유연성입니다. 짐 캐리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유연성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And I'm very flexible too, which is good.
아니 얼마나 유연하길래 했는데 그는 괴상하리만큼 유연했죠. 특히 짐 캐리는 세상에서 가장 유연한 골반을 가졌는데 또 다른 하나는 안면 모사입니다. 짐 캐리가 어릴 적 엄마를 웃기기 위해서 거울 앞에서 다양한 표정을 연습한 게 큰 도움을 주었죠. 그의 안면 모사 중 특히 제임스 딘과 잭 니콜슨을 따라한 장면은 여전히 짐 캐리의 전설적인 코미디 장면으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James Dean. Jack Nicholson doing the joke.
시간이 지나 육십 살이 넘은 짐 캐리는 실력이 더 좋아져서 아예 빙의를 해버리는데 그가 이번에 빙의한 인물은 바로
If elected, I promise I won't tweet once because I don't know how.
짐 캐리는 안면모사와 physical 코미디로 큰 인기를 얻었지만 이런 스타일이 언제까지 지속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도 많았습니다. 특히 physical 코미디는 나이가 들면서 지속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었죠.
Do you ever worry about uh, injuring yourself or getting old or any of that? You're very physical.
짐 캐리는 몸으로만 웃기는 게 아니라 모든 상황으로 사람들에게 웃음을 줄 자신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자신의 롤모델, 그의 아버지 때문이었죠.
You know, even if I lose the physicality, I'm gonna be a great character when I get old, you know? Like, my father is the happiest man on the face of the earth. I wanna be, I wanna be exactly like my father.
So, yeah.
You think I will be?
Yeah, yeah. Well,
짐 캐리는 단순한 physical 코미디언을 넘어서기 위해 여러 티비 방송에 도전하며 새로운 시도들을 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오디션에 탈락하고 겨우겨우 출연한 프로그램들은 망해버리는 등 순탄치 못한 무명 시절을 보내고 있었죠. 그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짐 캐리는 이상한 행동을 하는데요. 바로 매일 밤 엘에이의 할리우드 사인이 보이는 언덕에 올라 유명한 감독들과 소속사 배우들이 자신을 찾고 마치 원하는 자신이 되어버린 상상을 하기 시작한 것이죠.
I used to go up to Mulholland Drive every night, sit on the side of the road, look out at the lights, and, and go, I'm a popular actor. Every director wants to work with me. Open my arms and imagine things, you know.
그것뿐만 아니라 추수감사절 땐 펜을 잡고 백지 수표를 꺼내서 자신에게 천만 달러 수표를 쓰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짐 캐리는 그 수표를 항상 지갑에 넣고 다녔죠.
And I actually wrote myself a check, and this is for real. This is not a joke. This is for real. I wrote myself a check for ten million dollars per picture by Thanksgiving nineteen ninety-five.
This is the, this is you?
삼 년 뒤 열심히 코미디언으로 활약하던 짐 캐리에게 천구백구십사 년 처음으로 영화 주연 제의가 들어오게 되는데요. 그렇게 짐 캐리의 인생은 이 천구백구십사 년을 기점으로 완전히 바뀌어버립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이월에 개봉한 그의 첫 영화 에이스 벤츄라는 과장된 표정 연기와 몸짓을 필요로 하는 역할이었는데 코미디쇼에서 활약하는 짐 캐리에게 딱 맞는 역할이었죠. 그리고 이 영화는 초대박을 터뜨렸습니다. 그리고 오 개월 뒤인 천구백구십사 년 칠월 또 다른 주연 영화 마스크가 개봉을 하는데요. 이 영화에서 짐 캐리의 표정 연기와 몸짓은 만화를 뚫고 나온 엄청난 싱크로율을 만들어냈고 짐 캐리는 한방에 완전한 스타덤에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또 오 개월 뒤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두 멍청한 남자가 모험을 하는 영화인 덤앤더머가 개봉을 하는데요. 이것마저 초대박을 터뜨렸고 그렇게 짐 캐리는 한순간에 헐리우드에서 가장 잘나가는 배우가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짐 캐리는 자신이 적었던 천만 달러의 수표를 현실로 만들어버렸죠.
Just before Thanksgiving nineteen ninety-five, I found out that I was gonna make ten million dollars on it.
그렇게 그 꿈을 실제로 이룰 수 있는 시간이 되었을 때 그에게는 큰 어둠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아버지가 세상을 떠난 것이었는데요. 너무나 큰 상심이었지만 그나마 위안이 되었던 점은 적어도 성공해서 목표를 이루는 모습을 아버지에게 보여드릴 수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Did your father know that you'd made this kind of success?
Yeah. I don't think he knew the magnitude of it, but he realized, you know, that I had reached my goal.
그리고 짐 캐리는 아버지와 함께 꿈을 꾸며 썼던 천만 달러의 수표를 아버지의 관 속에 넣어드렸죠.
That check that you'd written to yourself, In the casket with your father when he passed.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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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that was kind of our dream.
Is that true?
큰 슬픔을 겪었지만 짐 캐리는 영화 경력을 계속 이어나갔고 그의 행보는 거침이 없었습니다. 에이스 벤츄라 투, 배트맨 포에버, 케이블 가이, 라이어 라이어 등 다양한 역할을 하며 그의 경력을 확장해 나갔죠. 이후 그는 과장된 코미디 역할보다 진지한 정극 연기에 도전해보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역시 델론델일까요? 그렇게 도전한 그 영화로 그는 골든글러브를 수상하게 되었는데요. 그 영화는 바로 트루먼 쇼입니다. 이 영화는 평범한 인생을 살고 있는 줄 알았던 주인공이 알고 보니 방송에 생중계가 되고 있는 가짜 인생을 살고 있었다는 충격적인 내용의 영화인데요. 이 영화의 영향력이 어느 정도였냐 하면 그 영화를 본 많은 사람들이 티비 속에 살고 있다고 믿게 만들었고 그 병은 트루먼쇼 증후군이라는 이름까지 가지게 될 정도였습니다. 어찌되었든 짐 캐리는 트루먼쇼를 통해 훌륭한 배우로서 완전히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 다음에 맨 온 더 문으로 이 년 연속 골든글러브를 수상하고 엄청난 감정 연기를 보여준 이터널 션샤인까지 훌륭하게 해내며 짐 캐리의 인생은 정말 끝도 없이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영원한 것은 없는 법이죠. 이내 짐 캐리의 추락이 시작되는데요. 짐 캐리가 실존 인물 앤디 카우프먼을 연기한 맨 온 더 문이 문제의 시작이었습니다. 짐 캐리는 캐릭터에 너무 몰입한 나머지 촬영 기간 동안 엄청난 말썽을 부렸습니다.
What happened after was out of my control.
Andy, that's enough, perfect.
I don't like it. I want to do one more.
그 정도가 지나쳐 짐 캐리는 앤디 카우프먼의 아버지와 실제 부자처럼 싸우기도 했고 카우프먼이 그랬던 것처럼 짐 캐리도 실제 프로레슬러와 싸우고 싶어 했죠. 이 모든 광기는 촬영이 끝난 후 몇 년 동안 이어졌고 짐 캐리는 점점 우울해졌으며 허무주의적 신비주의 환상까지 가지기 시작합니다.
There is no me.
There's no you.
No.
We're not here. This is a dream.
It's just things happening. And there are clusters of tetrahedrons moving around together.
그리고 가장 심각했던 사건은 그의 여자친구 자살 사건입니다. 두 번의 이혼을 겪은 짐 캐리에게는 당시 스무 살 연하의 카트리나 화이트라는 여자친구가 있었는데요. 두 사람은 삼 년 정도 만나다 이내 결별하게 됩니다. 그런데 결별 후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가 자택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이죠. 이 사건은 단순히 슬픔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카트리나의 부모님은 짐 캐리를 고소하며 그가 카트리나가 스스로 목숨을 끊게 도왔다고 주장했죠.
A new lawsuit facing Jim Carrey, the actor's being accused of illegally obtaining and giving his former girlfriend the painkillers she later used to take her own life.
짐 캐리는 이를 강력히 반박했고 결국 오랜 소송 끝에 짐 캐리는 무혐의 판결을 받게 됩니다. 큰 슬픔과 엄청난 스트레스를 겪은 그는 모든 작품 활동을 중단하고 은둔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음의 안식을 찾기 위해 예술에 몰두했죠. 그는 그림을 통해 자신의 내면을 치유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그 시기 충격이 너무 컸던 탓일까요? 짐 캐리는 수염을 기르게 되는데요. 이런 짐 캐리의 수염은 사람들에게 엄청난 이슈가 되었습니다.
The beard, yes. Everywhere I go, people talk about the beard. They go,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Why are you growing a beard? Why?"
그 이유는
I, I always say it's, it's the question is not why are you growing a beard? The question is, why am I growing a beard and still shaving my balls?
I think it's a, it's like a balance thing, you know? It's like, you know, if I'm shaved down, then I gotta do this, you know? So if I ever shave my face again, you'll know.
그리고 시간이 지나 이천이십 년 팬들에게 반가운 소식이 하나 전해졌는데요. 짐 캐리가 수영을
Stop it.
짐 캐리가 오랜 공백을 깨고 게임 원작 영화 슈퍼소닉을 통해 스크린에 복귀한 것이죠. 그는 영화에서 닥터 로보트닉이라는 역할을 맡아 원작의 거만한 천재과학자를 똘끼 넘치는 괴짜로 재해석하였고, 짐 캐리만이 할 수 있는 특유의 연기를 통해 캐릭터의 생동감을 불어넣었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를 통해 그의 연기력과 그의 입지가 여전히 건재함을 세상에 보여주었죠. 짐 캐리는 감당하기 힘든 인생의 고난 속에서도 현실에 타협하지 않고 항상 꿈을 쫓았습니다. 그리고 그 상상을 현실로 만들었죠. 이런 그의 여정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육십이 세인 짐 캐리는 여전히 우리를 웃게 하고 여전히 우리에게 멋진 꿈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Fear is going to be a player in your life, but all there will ever be is what's happening here and the decisions we make in this moment, which are based in either love or fear. So many of us choose our path out of fear disguised as practicality. What we really want seems impossibly out of reach and ridiculous to expect, so we never dare to ask the universe for it. I'm saying I'm the proof that you can ask the universe for it.
지금까지 이 시대의 최고의 엔터테이너 짐 캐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